안녕하십니까. 염블리의 비밀노트 시간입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 염승환 이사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네, 근데 시장 때문에 <laughs> 속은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
예. 네.
네.
평소보다 더 좀 힘들고 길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역시 시장 때문인데요.
예.
뭐 계속 좋지 못했지 않습니까?
네네.
우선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정리부터 하고 시작하시죠.
네. 이번 주 출발은 되게 좋았고요. 코스닥도 한 2% 가까이 급등하는 그런 양상이 나왔고, 특히 이제 그동안 되게 부진했던 그 반도체 섹터가 굉장히 좋았던 게 좀 특징적이었고, 당시에 또 중국의 소매 판매 산업 생산 지표가 잘 나왔습니다.
네.
이것도 영향이 좋고, 그리고 진짜 오랜만이죠. 그 외국인들이 4천억이나 대량 순매수를 보이면서 시장이 참 뭐 분위기 좋게 좀 출발을 해줬고, 또 셀트리온이 그 렉키로나 유럽 승인 획득해서 그 제약업종이 이제 급등세를 보였던 게 월요일날, 예, 장세.
그랬죠. 예.
그래서 월요일날 출발은 뭐 나무랄 데 없이 거의 3천에 그냥 붙으면서 잘 끝났는데, 화요일날은 좀 약보한 마감을 했고요. 3,000포인트 돌파에 실패했지만 뭐 크게 밀리진 않았고, 반대로 또 코스닥은 굉장히 강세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외국인이 한 2,400억 정도 순매수를 한 게 좀 특징적이었습니다. 그리고 NC소프트 같은 이제 기업들이 NFT 이제 열풍을 이제 등에 업고 급등세를 계속 이어간 게 특징적이었고요. 11월 17일 이제 수요일이죠. 수요일 날은 코스피가 다시 이제 급락을 하면서 좀 어려워졌는데 2960선까지 후퇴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 코스닥은 마이너스 0.4%로 상대적으로 코스닥이 뭐 빠져도 덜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날은 이제 사실 외국인들이 팔았다기보다는 기관들이 무려 8천억을 팔아버렸어요.
네.
매물을 쏟아냈는데 그중에 뭐 연기금 매도도 많았고 프로그램 매도도 굉장히 많이 쏟아졌고요. 그리고 이제 시장이 또 약했던 배경도 한국의 일일 그 코로나 확진자 수가 3,000명을 넘어서면서 좀 우려감이 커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이제 부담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은 이날도 순매수를 계속 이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전히 그 쏠림 현상이 너무 심했어요. 그 게임주하고 메타버스만 가는 그런 참 철저한 그 쏠림 현상 장세가 계속 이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 11월 18일 이제 목요일 날은 코스피가 한 0.5% 정도 좀 하락을 하면서 2940선대로 재차 이제 밀리는 그런 분위기가 나왔고, 아마 목요일 날 보신 분들은 정말 답답하셨을 것 같아요. 진짜 시장이 힘 한번 쓰질 못하고 계속 아래쪽에서 좀 눌려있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근데 또 이 코스닥 이 아우는 너무나 또 강한 모습을 좀 보여줘서 차별화가 되게 심했고, 경기 민감주와 reopening이 많이 있는 코스피가 부진한 반면에 그 반대로 코스닥 같은 경우에 배터리 업체들, 네, 거기다가 NFT 관련주가 그냥 계속해서 불을 뿜으면서 강세를 이어갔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바이오가 코스닥의 대장이었는데 지금은 게임주가 더 시총이 오히려 막 커지는 양상들이 나오다 보니까 게임 업종 중심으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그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여전히 좋은 모습을 좀 이어갔는데, 그래도 코스피에서는 오랜만에 그 LG그룹주가 그 애플카 이슈 좀 붙으면서 좀 강했었고, 현대차가 자사주 매입 뭐 이제 공시를 내면서 자동차도 좋았는데 삼성전자가 참 탄력을 못 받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서 뭐 상대적으로 아주 이렇게 강한 상승은 안 보였지만 그래도 금요일을 좀 기점으로 해서는 좀 하락이 조금 진정되는 그런 모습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뭐 우리 증시에 또 외부 악재로는 역시 중국발 변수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중국의 10월 산업 생산 소비 지수를 보니까 회복세고 또 미중 간의 해운 운임지수 이것도 한 일주일 사이에 한 20% 내렸다 이런 기사들이 있던데 그렇다면은 뭐 중국발 악재, 뭐 공급 병목 현상이라든지 전력난이라든지 이런 게 막 겹쳐가지고 우리 그 주가를 주식 시장을 짓눌렀던 이런 악재들이 조금 완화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네. 완화는 되고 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소비도 회복이 좀 되는 것 같고, 소비 되게 안 좋았잖아요, 그동안.
예.
소비가 9월부터 좀 이제 소매 판매가 예상을 상회했고, 이번 달도 마찬가지고, 산업 생산은 좀 둔화되다가 다시 좀 상승세로 좀 반전이 됐고요. 운임지수도 이제 미국에서 적체 현상이 좀 풀린다 그래가지고 좀 꺾이는 모습이 나와서, 이건 이제 우리가 원하는 그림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 중국 정부가 대출 규제를 굉장히 부동산 쪽을 강화했는데 조금씩은 이제 느슨해지기 시작했어요. 조금씩 허용도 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 한국 증시가 바라던 반대 주가는 반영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게 좀 답답해요.
예.
그러니까 나쁜 건 애써 찾아서 반영을 하고 좋은 건 반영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우리나라 반도체도 사실은 최근에 나쁜 건 아닌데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역사적 최고가를 매일 넘어가요. 근데 삼성전자는 지금 7만 원에서 움직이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한국에서도 뭔가 좋은 뉴스들, 중국의 이런 좋은 뉴스들이 나오는 걸 즉각 즉각 시장이 좀 반영하면 좋은데, 이 중국의 호재를 인지를, 그러니까 아예 애써 외면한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시장이 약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가 만약에 미국 경제 비중이 정말 높으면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을 텐데, 코스닥은 미국 경제 비중이 좀 높아요, 기업들이. 근데 우리나라의 그 대표 기업들 중에 많은 부분들이 중국 비중이 높기 때문에 코스피가 부진한 것도 그 하나의 원인인데, 분명히 방향성으로 보면은 이런 좋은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고, 또 물론 이제 중국에서도 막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니까 경제를 다시 봉쇄, 거기는 코로나를 그러니까 다른 나라랑 다르게 그 도시 하나를 봉쇄시켜 버리더라고요. 아예 한 명도 못 나오게.
네, 그렇게 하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간혹 나오다 보니까 경기가 약간 후퇴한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이런 지표가 나와도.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또 역시 불확실성을 자극하다 보니까 중국의 좋은 재료는 반영을 못하고 이런 좀 나쁜 재료를 반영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방향성을 봤을 때 그동안 계속 꺾였던 소비가 이 두 달 연속 예상을 상회했고, 또 정부 주도하에서 산업 생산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또 이 원자재 가격도 좀 최근에는 약간 진정되는 분위기거든요. 왜냐하면 바이든 대통령도 그 얘기를 했더라고요. 이제 인플레 우려가 계속 커지니까 자꾸 커지잖아요.
예. 원유 시장에 개입하고 하죠.
예, 개입하고 이제 전략 비축에 우리 방출해야 된다. 이게 이제 생각보다 좀 심각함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정부 스탠스가 나오고 이제 정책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물가가 올라갈 가능성은 낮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은 시장이 반응을 안 하는 건 제가 봤을 때 중국의 이런 악재에서보다는요, 시장은 부양책을 원하는 것 같아요. 이거보다 그냥 한 방 쏴라. 뭐 지준율을 인하를 하건 금리를 인하하건 좀 강력한 뭔가 메시지를 던져줘라. 근데 중국은 아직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지금 분명히 이거는 증시에는 좋은 호재지만 반영까지는 좀 아직은 못하고 있다. 그렇게 좀 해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국내 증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지치다 보니까 이제 미국이나 이런 해외 투자로 옮겨가는 게 뭐 눈에 띄는데, 그 올해 미국 ETF 투자 금액만 하더라도 올 들어서 4조 원이나 늘었고, 또 미국 ETF 투자해가지고 수익률이죠.
네.
38%니까 뭐 국내 시장보다 분명히 이제 좋아졌는데, 이건 역으로 보면 우리 국내 시장한테 위기 신호지 않습니까?
예, 그죠. 예.
이렇다면 뭐 우리 기관 투자자들도 좀 약간 뭐랄까 각성이랄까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될 것 같고, 또 뭐 금융당국도 신경을 좀 써줬으면 싶은데 별로 뭐 그런 생각들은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기관 투자들도 지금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제 코가 석자인 것 같아요. 이제 왜냐하면 이제 특히 펀드 매니저 분들도 수익률을 제고를 해야 되거든요. 자기 이제 어떤 계약이 달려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개인과 펀드 매니저의 차이는 뭐냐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자기 자금 가지고 그냥 평생 운영해도 되잖아요. 뭐 당장 올해 성과 안 나도 지수를 이길 필요도 없어요. 근데 펀드 매니저는 반드시 지수보다는 성과를 내야 되니까 이게 매매를 짧게 할 수밖에 없어요. 시장을 이기기 위해서 좋은 걸 사고 안 좋은 걸 팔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이런 매매보다는 좀 장기 투자하기 원하는데 단기 매매에 치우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좀 가고 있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요새 이쪽 뭐 펀드도 그렇고 해외 쪽에 관심이 갖는 펀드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국내에서 자금이 계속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갈 수밖에 없는데, 이걸 가지고 뭐 갑자기 뭐 정부에서 또 해외 투자 많이 하니까 국내로 돌리기 위해서 뭐 정책 발표하기도 지금 당장 쉽진 않아요. 뭐 그거 돌릴 만한 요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뭐 뭐 그렇다고 해외 주식 쪽에 뭐 세금을 더 부과할 수도 없는 거고 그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개인의 자유죠, 사실. 미국 주식을 하시건 뭐 중국을 하시건, 근데 이거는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막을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좋은 자산으로, 그러니까 수익이 더 나는 자산으로 가고 싶은 게, 예, 예,
그건 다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흐름인데 말씀하자면 국내 시장이 워낙 이제 위축되고 있으니까 이걸 좀 활성화시킨다든지 어느 정도 뭐랄까 뭐 국내 이 주식 시장이라는 게 단순히 그 경제적으로 보더라도 단순한 영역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네, 그죠.
활성화되고 강해져야 경제도 전체적으로 선순환이 될 텐데 지금 같은 경우는 필요 이상으로 또는 기준 이상으로 안 좋아지고 있으니까 뭔가 병이 났으면은 약간 치유책은 필요한 것 같은데 뭘까 싶은 거죠.
네. 근데 정부에서는 아직까지 뭐 전혀 지금 요즘에는 주식시장에 대한 언급이 거의 없어요. 이제 또 아무래도 대선도 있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주식시장이라든가 이런 쪽에 대한 정책은 거의 나온 게 없고 계속 이제 부동산 규제 쪽이죠.
예.
거기다 오히려 주식에 더 안 좋은 얘기만 나오는 게 이제 대출까지 줄여버리니까 유동성은 점점 더 위축되고, 이런 이제 개인 투자분들이 뭐 해외를 하건 그건 뭐 비트코인을 하시건 이거는 이제 많은 분들의 자유인데, 거기에 대해서도 뭐 정부가 국내 주식으로 유인할 수 있는 뭐 당근책이라든가 이런 게 물론 나오면 좋잖아요. 전혀 없고요. 뭐 배당을 더 늘리게 한다던가 자사주 매입을 한다거나 이런 뭐 정책적인 이슈, 아니면은 이제 특히 우리나라 시장을 떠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그런 것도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얘기를 해보니까 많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소액주주는 불리하다.
예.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래서 주주가치 제고를 할 수 있는 정책이라든가. 근데 이것도 현실적으로 물론 해주면 좋은데 지금 이제 또 정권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런 쪽으로 선진화 돼야 되겠죠. 뭐 자사주 매입 후에 바로 소각, 또 M&A 할 때는 소액주주도 같이 높게 가격을 받을 수 있게 한다거나, 또 물적 분할 이슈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이런 것도 얼마 전에 또 큰 기업이 물적 분할 뭐 뉴스 나와가지고 주가 한번 확 빠져가지고 이제 그런 걸 자꾸 겪다 보니까 굳이 나는 국내 주식에 뭐하러 하냐. 그리고 수익률 차이는 점점 벌어지죠.
예.
근데 결국에 정부가 뭔가 유인책을 저도 냈으면 좋겠는데 마땅히 지금 뭐 아무런 뉴스도 없기 때문에 지금은 뭐 딱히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관들은 오히려 눌러대고, 근데 역으로 생각하면 너무 또 이렇게 눌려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만큼 기회가 생겼다고 저는 봐요. 영원히 소외받는 자산은 없거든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NFT로 양극화돼 있잖아요. 그거 말고는 다 빠지고, 미국도 사실은 양극화 좀 심해요, 최근에 보면. 근데 저평가된 자산은요, 어느 시점에서는 다 다시 정상화되는 게 또 그동안의 과정이었으니까 투자 관점으로 본다면 좀 짜증은 나시겠지만 이걸 좀 이겨내시고, 너무 이제 미국 미국 하니까 막 미국으로 다 가시지만 <laughs> 그러지 마시고, 주식시장은요 어떤 오해나 편견 때문에요 갑자기 할인받을 때가 있어요. 어떤 기업도 마찬가지고 시장도. 지금 저는 그 구간인 것 같아요. 근데 이 구간에서 대부분의 보통의 투자는요, 이 할인된 자산을 다 던져버리고 비싸진 자산으로 다 갈아타요. 몇 명이 남아요. 이분들이 나중에 다 부자가 돼요.
네.
사실은 그게 반복됐어요. 근데 지금 한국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정책이 <laughs> 나오면 좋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어차피. 그래서 한국 증시가 재평가 받을 때까지 좀 시간을 걸려도 기다리시고, 또 그렇게 보는 근거가 요새 외국인이 바뀌었잖아요, 시각이.
예.
그러니까 외국인이 바뀌었다는 거는 한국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나쁘게 안 볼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두고, 기관들도 계속 팔진 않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연말쯤 되면 곡간을 채울 겁니다. 비웠던 건 채워야 돼요. 그리고 항상 그 시즌이 보통요 12월 중순 이후부터예요. 제가 항상 관찰해 본 바로는. 그리고 내년 초에 대비해서 이 포트 채워놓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정도 남았는데 그 기간을 좀 잘 극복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예. 네.
예.
무엇보다도 주주 가치를 훼손하는 이런 뭐 물적 분할이라든지 이런 걸 좀 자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거예요. 그거는 근데 이제 정부에서 좀 법을 제정한다거나 이렇게 강제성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 그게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도 그걸 빨리 좀 했으면 좋다는 좀 바람은 있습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을 보면 이제 달러 강세 국면이 계속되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외국인 수급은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네네.
최근에 약간 매수세도 돌아오고 하던데 외국인들이 이제 국내 시장을 보는 시각 자체가 조금 바뀐 거 아닌가 이런 기대도 드는데 어떤 점을 외국인들은 좀 주목한다고 봐야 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일단 외국인들이 사는 건, 그러니까 원래 보통 달러 강세면 안 사잖아요. 예, 원화가 약하니까 안 사는데 최근에 달러 강세에 비해서는 원화가 변동은 없어요. 그냥 옆으로 횡보하더라고요, 원달러 환율이. 그러니까 달러가 이렇게 올라가면 환율도 막 1200원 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배경은 결국 그건 것 같아요. 이번에 달러가 강세인 배경 중에 하나가 유로화가 급락을 해버렸어요.
네.
유로화 가치가. 그러니까 미국 달러화는 유로화에 굉장히 크게 반대로 가잖아요. 근데 유로화가 급락한 배경은 이제 유럽의 최근에 확진자가 독일이 하루에 막 5만 명씩 나오기 시작하고 이제 다시 바이러스가 이제 확산되면서 아, 유럽 경제 또 약간 위축되겠구나. 그러니까 유로화는 당연히 꺾이는 거죠, 미국에 비해. 그게 있었고, 저번에 영국의 영란은행도 원래 금리 인상한다 그랬는데 안 해버렸어요. 최근에 ECB에서도 긴축에 대한 스탠스가 미국보다 좀 약간 늦어요. 예. 그러니까 빨리 안 하겠다라는 스탠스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분위기 봐서는 내년 하반기에 한번 할 것 같은데 ECB 같은 경우는 좀 늦어질 것 같다라는 그런 전망들이 나옵니다.
네.
그럼 결국엔 유럽이, 이 얘기는 뭐냐면 돈을 더 푼다는 얘기잖아요. 미국보단 푸니까 그럼 유로화가 더 많아지겠죠. 넘쳐나니까, 유로화 공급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유로화는 약세, 달러는 강세. 이 요인은 결국 이런 요인에 의해서 달러가 강세이기 때문에, 이게 보통 달러가 강세일 때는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안전자산이잖아요. 막 위기 때 막 강한데 지금의 달러 강세는 그거랑은 좀 거리가 멀거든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달러 강세여도 일단 좀 매수를 하는 게 아닌가. 과거랑 좀 다른 성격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그 최근에 신흥국도 그렇지만 한국도 경기가 그동안 안 좋았잖아요. 근데 안 좋은 걸 이미 반영을 해버렸어요. 네, 이미 10월 달, 11월 초까지 반영을 급하게, 굉장히 급하게 해버렸고, 최근에 그 반도체 있잖아요. 반도체를 많이 사요. 근데 왜 살까 이렇게 자꾸 이제 고민을 하고 찾아봤는데, 이익 추정치가 내년 이익 추정치가 굉장히 가파르게 떨어졌거든요. 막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막 주간 단위로 막 2, 3%씩 막 추정치가 떨어지고 그랬는데 이게 갑자기 기울기가 완만해져 버렸어요. 하향폭이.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외국인도 아, 이제 IT도 하향 조정이 거의 끝나가는구나. 그럼 더 나쁠 게 없으면 이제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걸 미리 좀 염두에 두고 매수에 나선 게 아닌가. 그러니까 왜냐하면 한국에서 제일 큰 업종은 어쨌든 누가 뭐래도 반도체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데이터도 반도체 위주로 사요. 외국인들 IT만. 그러니까 이걸 보면 외국인들의 시각은 달러가 강세지만 이런 요인들 때문에 사고 있다. 그리고 옆나라 대만이 강세 보이는 것도 그 요인이겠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지금의 달러 강세는 한국한테 뭐 무조건 악재다라고 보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한 종목이 뭔지 한번 살펴보시죠.
네, 이번 주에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한 종목은 첫 번째가 역시 반도체고요. 하이닉스입니다. SK하이닉스를 3,050억 매수를 했고, 두 번째가 SK아이테크놀로지를 2,524억 샀고요. 그 다음 세 번째 NC소프트를 2,394억 매수했고요. 삼성전자도 샀습니다. 1,996억. 그리고 크래프톤을 1,742억 샀고, 삼성 SDI를 1,006억, 그 다음 네이버를 929억 샀고요. 카카오를 595억 샀고, HMM을 554억 샀습니다. 그리고 L&F를 535억 샀는데, 여기서 HMM을 제외하면은 그러니까 이 기업만 경기 민감주고 나머지 업체들은 다 IT하고 게임주, 인터넷 이런 소프트웨어 쪽 이쪽을 샀기 때문에 한마디로 외국인들은 그냥 IT에 거의 그냥 집중했다.
예.
이번 주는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외국인들 매수세가 좀 늘면서 공매도는 조금 주춤해졌 그런 느낌인데요.
네, 공매도는 이제 물론 요새 거래대금이 많이 줄긴 줄었어요. 근데 확실히 외국인들이 정말 엄청난 공매도에 거의 한 외국인들이 차지하는 게 한 80%가 넘어가니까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했고, 한참 그 10월 달에 안 좋을 때도 거의 그냥 10월 달 외국인들이 3조를 팔았잖아요.
예.
근데 이제 11월 들어서는 확실히 매수로 바뀌었고, 그러다 보니까 공매도도 자연스럽게 둔화됐습니다. 특히 공매도를 많이 했던 그 주요 업종들이 한국의 대표 수출 기업들이에요. 근데 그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빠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최근에는 공매도 수량을 줄여버리더라고요. 줄이는 가운데 반도체가 또 이렇게 좋아지니까 공매도 했던 것도 일부 환매도 들어오는 것 같고, 그래서 외국인들의 공매도는 확실히 11월 들어서는 굉장히 좀 급격하게 잠잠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제 연기금을 비롯한 기관들인데 계속 3천만 가면 팔고 있으니까 뭐 증시의 발목을 잡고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는데요.
네.
지속적으로 이렇게 계속 팔기만 하는 배경이 뭘까요?
보통 펀드들이 11월 정도까지는 이제 북 클로징이라 그래가지고 자기 마감을 해요. 이제 그 해년도 수익률을 거의 결정을 지어요. 그래서 이제 정리할 건 또 정리해버리거든요. 또 그래서 이제 보통 12월 말이나 1월 달에 또 담는데 이제 그 과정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이건 근데 계절성이죠. 항상 있었던 그게 있었고, 이게 좀 안타까운 게 연기금인데, 연기금은 사실 이제는 주식 비중 안 줄어도 될 정도인데 정확한 의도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연기금의 기조 자체는 한국 내 2025년까지인데 줄이겠다는 게 목표예요. 국내 주식 비중을 줄여서 해외로 가겠다. 이게 큰 목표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기네들 목표치에 따르면은 안 팔아도 되는 수준까지 왔는데도 계속 지금 물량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배경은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연기금 같은 경우. 그래서 이게 좀 아쉬운 거죠. 좀 매수를 해주면 좋은데, 그래서 2900 초반에선 팔진 않습니다. 팔진 않지만 어쨌든 3000까지는 계속 지금 매도를, 3000 넘어가면 계속 물량을 좀 줄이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기관 투자들의 좀 특징 중에 하나가 이런 이제 헤지펀드들도 좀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사모펀드가 그런 걸 많이 해요. 사모펀드가 요새 좀 매도가 많아요. 뭐냐면 롱숏 전략이라고 있어요. 되는 걸 사요.
네.
되는 거. 예를 들면은 요새 메타버스나 게임주가 되니까 이게 좋잖아요. 이쪽으로 쏠리면 그쪽으로 사요.
그러니까 롱으로 가고, 예.
대신에 이 반대편에 있는 섹터를 공매도를 쳐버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안 되는 건 더 안 되고 되는 건 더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보통 헤지펀드가 하는 롱숏 전략이라고 하는, 롱은 이제 매수고 숏은 공매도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 안 되는 섹터들 있죠. 우리 한국의 대표적인 뭐 수출 기업들. 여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 기관들의 좀 공매도가 일부 나오는 거죠. 그게 이제 기관 매도와 맞물려 가지고 계속해서 좀 시장을 좀 누르는 요인인 것 같아요. 기관 투자들이 많이 사는 업종은 많이 가고요. 팔아버리는 업종은 쭉쭉 빠져요. 그게 바로 소프트웨어, 게임, 메타버스 너무 쏠렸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ETF 때문에 그래요. ETF에 그 새롭게 신규 설정된 ETF가 메타버스가 많은데 ETF에 자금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이게 메타버스 되니까 들어오면은 그 안에 속해 있는 기업들 있죠. 그걸 사요.
아.
그럼 주가 또 올라가죠. 이게 올라가면 ETF 같이 따라가요. 그럼 자금이 또 들어와요. 이게 선순환 구조죠. 그러니까 막 무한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막 이 정도, 그러니까 20% 올라야 되는데 막 40% 가는 거예요. 예. 자금이 계속 들어오니까. 근데 반대편에 있는 자금들, ETF 부진한 빠져나가 버려요. 이걸 사기 위해서 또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이 현상이 물론 이제 그 금요일을 기점에 좀 완화됐는데 이번 주 목요일까지는 너무 극심했어요. 그래서 게임주 안 갖고 있는 분은 정말 상실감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컸던 건데, 아무튼 이제 이런 부분들이 그냥 뭐 우리의 근본 원인은 모르겠지만 지속적인 어떤 기관들의 최근에 매매 플레이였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 기관들이 이번 주에 많이 담은 종목들도 한번 살펴보시죠.
예, 기관들은 일단 NC소프트를 제일 많이 샀고요.
네.
1192억 샀고, 그 다음에 LG디스플레이를 615억 샀는데, 갑자기 IT를 산 게 좀 느닷없지만 이것도 메타버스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LG디스플레이도. 카카오게임즈가 530억, 카카오페이를 472억, LG이노텍을 412억, 역시 여기도 메타버스, 위메이드가 372억, 하이브가 347억, 카카오뱅크가 344억, 그리고 SM을 331억 샀고요. 그 다음에 유일하게 거의 메타버스랑 관련 없는 기업이 하나 있어요. SK. SK만 278억 샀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지금 산 기업들이 대다수가 NFT랑 메타버스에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거랑 비슷하게 되는 쪽에 그냥 집중하는 그런 플레이를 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개인들이 이번 주에 어떤 종목들을 많이 매수했습니까?
예, 개인들은 그 이번 주에 그 블록딜 물량이 좀 있었던 그 SKI 테크놀로지 2대 주주가 좀 지분을 팔아서요. 그걸 많이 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811억 샀고, 기아를 970억 정도 매수했고요.
네.
포스코를 689억 정도 또 매수가 들어갔고, 그다음에 대한항공을 652억 정도 샀고, 이번에 이제 신규 상장했던 기업이죠. 트윔이란 기업을 505억 정도 좀 매수를 했고, 또 현대모비스를 473억 들어갔고요. SK이노베이션을 444억 정도 샀습니다. 그리고 하나금융지주를 435억 들어갔고, 근데 이 중에서 유일하게 이제 급등했던 기업을 하나 산 게 있어요. 바로 솔루스 첨단 소재. 이 기업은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406억을 개인 투자분들이 샀고, 그 다음에 S-오일을 383억 샀는데, 이 개인들은 특징은 사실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업종별로 집중해서 사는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 이제 주가가 그 주에 많이 빠지는 기업들을 저가 매수했다. 그래서 이번 주도 솔루스 첨단 소재를 사실상 제외하면 주가 부진한 기업들 위주로 거의 좀 전방위적으로 매수를 깔아놓으면서 샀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많이 오른 업종들도 살펴보시죠.
이번 주는 아마 제가 얘기 안 해도 다 아실 것 같아요. <laughs> 바로 그 테마들이 다 엮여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말씀드리면 증강현실 AR 그 테마주죠. 17.89%, 메타버스가 15.25%, 게임이 11.74%, NFT가 11.58%, 또 VR이죠. 가상현실이 11.52%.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메타버스, NFT 다 <laughs> 연결된 기업들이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재료가 오랜만에 이번 주 힘냈어요. 그래서 6.15% 정도 올랐고, 그 다음에 웹툰 관련주가 6.12%, 영상 콘텐츠, 뭐 드라마 제작사나 이런 쪽이죠. 여기가 5.98% 정도 올랐고, 엔터사도 역시 NFT죠. 5.5% 올랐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모듈 관련 기업들이 5.4% 올랐는데, 사실 보면요, 이번 주에 오른 거에서 반도체 재료 이거 있잖아요. 이거 빼고는 다 사실상 다 거의 메타버스입니다.
NFT하고.
NFT 거기 다 연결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염 이사님이 선정한 이번 주에 보고서 듣는 순서인데요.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습니까?
네, 이게 제가 되도록이면 그 한경 컨센서스라고 아실 거예요. 무료로 이제 보고서 거기에 있는 거 위주로 <laughs> 가져올게요.
네. <laughs> 예, 예.
보실 수 있게. 그래서 오늘 이제 가져온 거는 거기 있는 겁니다.
찾아보기 쉽게.
그래서 이게 뭐냐면 하이투자증권에서 나온 보고서고 자동차 쪽이에요. 그래서 픽업 트럭 전동화의 원년이다. 이런 내용이 보고서고, 이게 하이투자증권의 신윤철, 정원석, 고희영 애널리스트가 쓴 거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섞였죠. 예, 섞인 이제 약간 콜라보 보고서.
콜라보, 예.
요게 요새 이런 게 좀 유행이더라고요.
네.
이게 나온 게 좀 씁쓸한 현실이기도 한데 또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그 자동차에 대한 얘기들이에요. 왜 이렇게 현대차가 부진할까? 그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고, 또 현대차가 가야 될 방향들, 이런 것들. 그렇다고 실망만 할 필요 없는 게 또 현대차의 방향성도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그러니까 내용은 뭐냐면 리비안이 등장을 했고, 리비안이 왜 시총 100조가 넘었을까? 근데 왜 폭스바겐이나 이런 회사보다 더 높은 가치를 받을까? 현대차는 왜 못 갈까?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인데, 가장 핵심은 현대차나 GM이나 폭스바겐은 전동, 그 내연기관차가 있다는 게 악재래요.
오히려 부담이 되고 있다.
넘어가야 되잖아요. 부담이 돼요. 이게 큰 짐을 안고 있는데, 지금 현대차, 기아가 내연기관 잘 팔잖아요.
예.
지금 거의 시장 점유율이 막 3위까지 올라올 정도로 엄청 잘 파는데, 문제는 이거를 인정을 안 하죠. 내연기관차는. 이거를 만대 팔아도 그냥 그래. 근데 전기차는 그 예를 들면 리비안이 지금 전기차를 사실 100대밖에 안 만들었고요.
뭐 150대 팔았다는 이야기 있더라고요.
예, 대부분이 자기 직원들이에요. <laughs> 근데 그걸 인정을 더 해줘요. 그걸 인정을 하고, 현대 기아가 아무리 수십만 대 팔아도 내연기관 파는 거 인정을 안 해요.
예.
어떻게 보면 좀 억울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시장이 원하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인정을 못하면서 리비안은 가치가 올라가고, 한국에 뭐 현대차만 약한 게 아니라 요새 폭스바겐도 주가 안 가요. 부진한 게 내연기관을 어떻게 할 거냐 앞으로, 이거에 대한 고민이 있는 거죠.
네.
잘 넘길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이제 의문부가 있는 거고, 두 번째 파트는 뭐냐면 PBV라고 목적 기반의 자동차인데, 이건 기아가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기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은 내용인데, 얼마 전에 테슬라가 허츠랑 그 이 렌터카 회사죠. 뭐 차량 10만 대 공급 계약한다고 뉴스 나온 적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자동차를 우리가 판매할 때 소비자한테 판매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렌터카 회사에도 판매를 많이 하잖아요. 이게 B2B죠. B2B. 기업들한테 주는 거. 이 시장이 이제 앞으로 엄청 커진대요. 왜냐면 자율주행으로 가니까. 자율주행은 내가 차를 운전을 안 하기 때문에 굳이 사는 것보다는 그냥 렌터카 회사나 모빌리티 회사에다가 대여를 해도 돼요. 그러면 이 모빌리티 회사들의 가치가 커질 텐데, 그 이제 한마디로 우버 같은 회사들이죠. 이 시장이 열리고 있대요.
이거를 하는 업체가 또 대표적으로 뭐 많이 있겠지만 한국에선 기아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 되겠고, 세 번째가 valuation 고민인데 뭐냐면 왜 현대차가 이렇게 싸게 거래해야 될까? 현대차의 약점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내연기관차가 아직 있다는 거, 이걸 얼마나 빨리 넘겨주느냐. 그리고 전기차 전용 공장이 좀 필요한가 봐요. 다른 회사들도 이미 전기차 전용 공장이 있는 회사들이 있는데 현대차도 빨리 요걸 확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걸 한번 읽어보시면 자동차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 어떻게 해야 자동차 업체들이 valuation 높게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현대차에 대한 고민, 이런 것들. 그러니까 현대차 주주분들이라면은 뭐 꼭 한번 읽어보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현대차의 미래. 이게 맞는다 이걸 떠나서 시장이 원하는 방향을 잘 좀 그려내신 그런 보고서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11월 넷째 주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역시 주요 일정들부터 한번 챙겨보시죠.
네. 이번 주 이제 월요일이죠. 11월 22일은.